야, 당장 차 빼. 안 그러면 지게차로 밀어버릴 거야.
차를 옮기라는 남자.
저도 많이 참았어요. 운송비 줄 때까지 배째.
운송비는 매번 바로바로 정산해줬잖아. 안 줬다는 증거라도 있어?
운송비 때문에 싸우는 두 남자.
자, 이거 보세요. 여기 회사 도장도 찍혀있는데 결제를 안 해주셨잖아요.
운송장을 찢어버리는 남자.
그래서 어쨌다는 거야?
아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이제 내가 안 줬다는 증거도 없는데 어쩔 거야. 빨리 차 빼.
기름값도 없어요. 빨리 돈이나 줘요.
그게 내 알바야. 난 분명 경고했어.
그때 등장하는 사장.
장대리 회사 앞에서 왜 싸우고 있는 거야?
이놈이 차 빼라는데 안 빼잖아요.
사장님, 운송비 좀 정산해주세요.
억울함을 호소하는 남자.
이 대머리가 정산은 안 해주고 운송장을 찢어버렸어요.
헛소리 작작해. 증거라도 있어?
증거요? 시청자분들이 다 봤어요.
대낮에 술 마셨어. 계속 헛소리 할 거면 발 닦고 잠이나 자.
둘 다 진정하고 장대리 정말 운송장 찢었어?
사장님, 저 못 믿으세요? 우리 회사 시스템이 운송 끝나면 바로 정산해주는 거잖아요.
일 더 키우지 말고 마지막으로 물어볼게.
사장님, 저는 억울합니다. 정산 확실하게 해줬습니다.
좋아, 그럼 시청자분들의 제보를 받아서 거짓말이면 각오해.
좋아요. 정말 제가 그랬다면 열 배로 보상하고 무릎 꿇고 사과하겠습니다.
그러면 시청자의 제보를 기다리는 동안 회사에서 씨씨티비도 확인해보죠.
억울한 운전사를 위해서 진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